또, 또 하려고 그래? 저는 갈랍니다.
어, 잠시만요. 위원장님, 잠시만요. 저희 불교신문에서 왔거든요.
예. 예.
질문 하나 일단.
뭐 취재인가요?
네, 취재예요.
그, 저기, 입장문을 보낸 걸 봤어요. 예.
입장문을 보낸 건 아니고요. 입장문 형식은 아니었어요. 제가 분명히 메일을 썼는데 입장문 형식은 아니었고요. 저희 봤는데 보셨는데
예? 아니, 그, 그게 뭐죠? 그, 그 글의 성격이? 누가 사무국장인가?
제가 사무국장이에요.
음, 사무국장 개인 생각인가요?
네, 제 개인 생각.
어, 개인 생각.
어제 메일에 쓴 거는 개인 생각이고요. 조직 팀장이란 분하고 제가 통화했습니다.
예, 예. 근데, 어, 저희 출장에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이야기하고자 하는 게 뭐예요? 개인 생각에 대해서 내가 답을 해야 될 이유는 없는 거죠.
저희가 아 그럼 사무국장 자격으로 지금 녹음하시는 거예요? 네. 사무국장 자격으로 질문 하나 드리겠는데요. 저희가 10여 년 이상을 불교신문 분회로 활동을 해왔고 조합원들이 지금 직접적으로 여기에 관여를 해서 기사를 생산하고 하는 업무를 하고 있는데 왜 사전에 아무 협의 없이 아니면 혹시 혹여 아니면 교감 없이 이런 기자회견을 하신다고 하니까 저희는 유감이고 섭섭한 마음을 표현을 했던 거고요. 근데 왜, 왜 저는 저희 신문 분회와 아무런 연락도 하지 않으시고 양쪽의 입장을 다 들어보셔야 되는지 아닌 게 제 생각이어서 예.
불, 불교, 불교신문이 이, 이 기자회견의 당사자인가요? 당사자로 언급됐나요? 혹시 기자회견에?
당사자로 언급되진 않았지만 관련 기사를 많이 생산한 건 사실입니다.
그러면 언론이라면 서로 이제 다양한 견해와 어, 평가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동의하시죠?
네.
예. 그러면은 이것은 불교신문이 당사자가 아니고 우리 이제 언론노조 산하 조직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오늘 해적 언론으로도 기자가 그 사람들은 우리 언론노조 아니에요. 그렇지만 언론노조는 폭넓게 대한민국의 언론 자유를 위해서 희생해왔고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해나갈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 과정에서 불교신문과 직접적으로 마주치는 어, 뭐 갈등의 지점이 있다든가 하는 것이 있다면 난 그건 충분히 고려하고 미리 다 그걸 검토했어요.
어, 검토하셨다고 하는데 어떤 점을 그럼
근데
그러니까 제가
검토하신 거예요?
음,
말씀드리면 국정원 결탁 의혹을 불교신문에서 보도한 것 때문에 그러시는 것 같은데.
아니 잠시만 저는 위원장님하고 얘기하고 계시잖아요. 아, 침 튀기지 마시고요.
음. 그 여기서 계속 이야기할까요? 아니면 저 언론노조 사무실에 찾아오실래요?
아이고 적으로 적으로 왔구만.
네, 죄송한데 적절치 않고요. 저기 부회장님이 저하고 통화할 때 오늘 이분들의 기자회견을 충분히 존중한다고 얘기했고 그분들의 목소리는 목소리대로 존중돼야 된다고 얘기했어요.
네.
제가 부회장님하고 일차 통화를 했고요.
근데 그것이 맞는 입장이라고 생각하고 예, 누구의 에, 입이라도 틀어막혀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이 언론노조의 일관된 입장이에요. 그건 설령 우리를 공격하는 사람들의 입이라도 막아서는 안 된다. 그게 언론노조.
신문 분회에서 입장 정리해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런데 정말 그렇지만 중립적이지 못하신 것 같네요.
불교신문은 국정원 결탁 의혹 아니 불교신문은 국정원 결탁 의혹에 대해 증거가 있어서 얘기하시는 겁니까?
아니 근데 혹시 정치적인 문제면 나중에 따로 말씀하시죠.
증거 없이 그런 보도를 할 수 있어요?
증거 내놓으면 되지. 왜 안 까는 거야?
저기 뭐야? 답할 의무가 있나요?
아니 보도를 하면서 왜 답을 안 합니까? 증거를 제시하고 보도해야 될 거 아닙니까?
아니 그리고 의혹을 제기한 쪽에서 먼저 아 왜 소리를 지르세요?
누가 누가 저는 저 사람 패륜이라고 하면 사실 확인도 안 하고 보도합니까?
아 왜 소리를 지르시냐고요?
근데 증거가 있냐고 불교신문이 보도하는 증거.
아니 증- 증거가 있냐고요? 아, 전 당사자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아 논평하지 마세요. 저 취재에 응하지 않겠습니다.
예? 아니 당사 그 저 저 국정원 결탁했다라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제가 분명히 거짓 주장 근거 없는 사실이라고 얘기를 할 테니까요.
이유가? 예?
제가 말이 틀리다면
무슨 무슨 결탁을 했다는 겁니까 국정원하고? 예? 그 이야기 하세요 지금.
나나 여기 계신 분.
왜 29건의 기사를 통해서 계속 국정원 결탁했다고 그러고 정복을 했다고 주장하는 겁니까? 근거를 내놓으셔야죠.
아, 근거는 없어요.
예?
근거는 없고.
그게 기자입니까 그게?
막말하지 마세요.
예? 언제 내가 막말했어 언제?
아니 국정원 결탁 의혹이라는 소리를 들으면 기분이 좋냐고?
막말하셨잖아요.
국정원 결탁이라는 게 막말이잖아요 지금.
어? 어?
응?
뻔뻔스럽네 진짜.
가시죠, 가시죠. 자, 가, 가, 자, 갑시다.
사람의 인격을 파멸시키고 이렇게, 이렇게 떳떳하게 얘기할 수 있어?
아니, 법적으로 합의하면 되니까. 가, 가자. 기자가 아니잖아요. 기자도 기자 나름인 거지. 가, 갑시다. 자, 갑시다, 이제. 자, 식사를 가자고, 식사를 가자고. 자, 갑시다, 식사하러. 식사를 가자고.
하는 거예요?